옹달샘 같은 연우스님. 네, 안녕하세요. 아, 작은마음선원 연우입니다. 네, 오늘도 예, 삼 분 이야기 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먼저 아, 이번 이태원 참사로 인하여 황망하게 희생되신 분들의 아, 명복을 빌며 또 유가족 분들에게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해봅니다. 그리고 부상자분들이 빠른 회복과 빠른 쾌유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참 좋은 일만 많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이강민님의 수필집 읽어드리려 합니다. 예, 아버지와 소라는 제목입니다. 어머니께서 암으로 삼 개월밖에 살 수 없다는 의사의 통보에 육십삼 세의 나이가 육백삼십 세가 된 듯한 아버지의 얼굴은 슬픈 얼굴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버지와 난 소를 팔기 위해 새벽길을 나섰습니다. 삼 개월 시한부라 하지만 서울 큰 병원에 한 번 더 가보자는 아버지 말씀에 집에서 오래 기르던 소를 팔기 위해 어미소와 송아지를 잡고 새벽 성황당 길을 오릅니다. 아버지는 저만큼 앞에서 어미소를 끌고 나는 뒤에서 송아지를 끌고 뒤를 따르는데 새벽 차가운 공기를 뚫고 이상한 흐느낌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새벽 바람에 스치는 갈대 소리인가? 산새 소리인가? 내가 그 소리의 정체를 알아낸 것은 얼마의 시간이 흐른 뒤 아버지가 연신 팔뚝으로 얼굴을 닦으시는 모습을 보고 난 뒤였습니다. 아버지가 소의 고삐를 잡고 우시는 것이었습니다.
소의 고삐를 움켜쥐고 흐느끼며 우시는 늙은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나도 송아지 고삐를 잡고 얼마나 울었는지. 처음 태어나서 아버지의 눈물을 보았고 일본 강점기와 육이오 피난 시절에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으셨다는 아버지가 이 새벽 장터로 가는 고갯길에서 흐느끼시며 그 울음을 자식에게 보이기 싫으셨던지 연신 이랴 이랴 소리로 울음을 숨기시며 길을 재촉하셨습니다. 내가 해병대 훈련소 수료식 날 청자담배 두 보루를 들고 인천에서 머나먼 진해까지 밤새 기차를 타고 면회 오시어 멋쩍은 듯 자식에게 담배를 주시며 이거 네 엄마가 사준 거니까 조금씩 피워 하시던 나의 고마운 아버지. 그때 너무 마른 나의 모습을 보고 이놈아, 힘들면 높은 사람에게 힘들다고 해 하시며 근심 어린 모습으로 내 손을 잡아주시던 아버지. 얼마나 그렇을까. 안개가 그치고 우시장이 나타났습니다. 소를 다 팔고 시장 순댓집에 앉아 순대 한 접시를 시켜놓고 소주 한 병 주문했습니다. 송아지 끌고 오느라 애썼다. 참 정이 많이 들은 소였는데 이 소들이 네 엄마를 살릴지 모르겠다. 아버지께서 소주잔을 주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강민아, 너 엄마 소원이 뭔 줄 아느냐? 아버지의 갑작스런 물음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나는 엄마와 이십팔 년을 살면서 아직 엄마의 소원을 들어본 적도 없었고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조금은 궁금했습니다. 아버지는 한참 후 너 장가 가는 거 보고 눈 감는 거요. 아, 어머니 소원이 내가 장가 가는 거라니 깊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 어머니 소원을 들어드리자. 하지만 결혼 여건은 나에게 현실로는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우선 결혼할 상대가 없고 돈과 직업도 없었고 인물도 변변치 못해 어머니 소원의 약속은 그저 말로만 약속으로 씁쓸한 현실이었습니다. 소를 팔아 치료한 보람도 없이 어머니는 큰 병원에서도 가망이 없다 하여 이제 퇴원하여 집에서 쉬시며 병원에서 제시한 삼 개월에서 한 달이 남은 즈음, 그런 와중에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라는 하늘의 도우심인지 형님이 다니는 교회에서 신부감이 있으니 선을 보라 연락이 왔습니다. 어두컴컴한 부천역 지하다방에서 딱 한 번 얼굴 보고, 사실 그때 난 무엇을 따지고 내세울 형편도 안 되고 하여 그 여자분 얼굴을 제대로 쳐다볼 용기도 없었습니다. 돌아와서 다음날 빠른 엽서 한 장을 보냈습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앞으로 한 달밖에 못 사십니다. 그래서 나는 한 달 안에 결혼해야 합니다. 너무나 싱거운 얘기 같겠지만 열흘 안에 저와 결혼해 주실 수 있나요? 얼마 뒤 바로 답신이 왔고 우린 결혼을 하였습니다. 교회에서 예식을 하는데 어머니는 병원차를 타고 오셨고 아버지와 함께 앉으신 어머님은 우셨습니다. 아버지도 울고 나도 울고 내 아내 되는 사람도 울고 사정을 아는 하객들도 다 울었습니다. 신혼여행은 뒤로 미루었고 어머님은 보름 후 돌아가셨습니다. 그해 가을 아버지도 어머니 곁으로 가셨습니다. 두 분 한 동네에서 태어나 동갑내기로 육십삼 세 같은 해 봄 가을에 돌아가신 두 분. 남들은 복받은 분이라 얘기하지만 그 힘들고 아프게 살아온 그분들의 삶을 하늘 밖에 누가 알리요.
부모님의 산소를 양지 바른 곳에 모시고 나는 결혼 후 장모님을 어머니처럼 생각하며 지금껏 삼십 년을 함께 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젠 나도 장모님과 함께 늙어갑니다. 그리고 신혼여행도 못 가고 결혼 첫날부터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머님 곁에서 정성을 다해준 아내를 위해 십여 년 전부터 해마다 신혼여행을 다녀오곤 합니다. 참 이 가을엔 그 아버지 생각이 나고 어머님 생각이 나네요. 아버님, 이제 또 낙엽이 지고 그 낙엽이 아버지 산소에 눈처럼 쌓이는 겨울이 오면 아버지, 어머님 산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들의 아버지라는 이름의 아버지, 어머니라는 이름의 어머니. 네, 너무 그립습니다. 특히 요즘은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